안녕하십니까. 대장항문외과 의사 대장장인 한윤대입니다. 대장암에 있어서 전조증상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도록 할게요. 첫 번째는 혈변입니다. 대변에서 피가 묻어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. 먼 쪽에서 대변이 나오면 조금 거무튀튀한 변이 나올 겁니다. 약간 검은색, 쉽게 이해하시려면 춘장 비슷한 색깔, 그 중국집에서 나오는 그런 색깔이 비슷하게 나올 때도 있고요. 혹은 피가 묻어나거나 혈변이 같이 나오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, 그런 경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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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이상하다 라는 생각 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로는 잔변감인데요. 대변을 보고 나왔는데 계속 마려운 느낌이 존재를 해요. 그래서 다시 갔는데 막상 그렇게 나오는 건 없고 조금 나올 듯 말 듯 하고 이런 일들이 반복적으로 있습니다. 왜냐하면 대장암으로 인해서 장 안에 직경이 작아졌기 때문에 대변이 깨끗하게 원활하게 다 나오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대변을 봤지만 일부가 그 대장암에 걸려서 못 나오거나 주변에서 조금 찌꺼기처럼 남는 애들이 있어서 내 딴에는 다 쌌다고 생각했지만 계속 또 남은 일부가 잔변감처럼 느껴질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집니다. 예전에는 대변 보고 나면 시원했는데 뭔가 좀 걸리적거리고 남아있는 것 같고 조금 찝찝하고 이런 느낌이 있을 때 이상하다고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잔변감이 잦아지면 어, 어 내가 뭔가 이상한데? 라는 생각하셔야 되고요. 마지막으로는 연관돼서 나오는 건데 가느다란 변입니다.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장의 직경이 작아졌기 때문에 충분한 두께의 대변이 나올 수가 없는 거죠. 그 부분을 지나가면서 대변이 얇아질 수밖에 없습니다. 어느 날부터 내 변이 왜 이렇게 가늘게만 나오지? 라는 느낌이 드신다면 그 부분도 역시 이상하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물론 전날 먹은 식사 상황이랑 식사량이랑 이런 것들에 따라서 조금 얇은 대변이 나오고 두꺼운 대변이 나오고 왔다 갔다 할 수는 있기 때문에 한 번 정도 갖고 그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지만 몇 차례 지속되고 먹었던 음식이 이런 거가 달라지고 하는데도 계속 얇다, 그리고 잔변감이 같이 존재한다, 이런 느낌이 있으시면 피가 나지 않아도 뭔가 이상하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. 뭐 일단 세 가지를 말씀드리긴 했지만 굳이 한 가지 정도 더 말씀드리면 배변이 그렇게 원활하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 불규칙적인 상황들이 발생하게 되고, 그래서 변비가 오거나 설사가 오거나 이게 막 혼용돼서 왔다 갔다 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. 어, 어느 날은 막 변비였다가 며칠 뒤에 막 설사처럼 쫙쫙 싸고 이런 일이 어, 복합적으로 생기거든요. 배변 습관이 불규칙적으로 막 바뀐다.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뭐 잦게 변비였다가 설사였다 이런다. 그러면 그 경우도 무언가 좀 이상할 수 있다 생각하셔야 됩니다. 혈변, 그리고 잔변감, 그리고 가느다란 변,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사와 변비가 복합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어, 배변 습관의 변화, 불규칙적인 변화, 이런 것들이 있으면 뭔가 좀 이상할 수 있다 생각하시고 병원으로 꼭 가시기를 권유드립니다.
이런 세 가지 징조, 증상들이 있어서 병원에 가서 예를 들어서 대장암으로 진단이 되면 조기 발견이 되는 걸까요?
지금 말씀드린 증상이 사실 있으면 엄밀히 말하면 일 기에 해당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. 좀 어렵고요. 이 기 정도부터가 제일 좋은 시나리오가 될 것 같습니다. 물론 뭐 최악의 경우는 사 기이신 분들도 생길 건데, 여하간 일 기는 아주 작아서 이러한 증상마저도 어, 거의 없을 거고요. 그래서 그거보다 조금 더 진행된, 제일 좋으면 한 이 기 정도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검진이 중요한 거고요. 어, 나라에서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담당을 해주고 있지만, 우리가 항상 제가 누차 말씀드립니다. 어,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자. 그래서 전조 증상이 나타난다고 싶은 상황도 이미 사실은 어떤 증상을 유발할 정도의 적어도 병이 진행은 됐다는 걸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에, 그런 게 나타나기 전에 미리 초기에 싹을 자르는 게 가장 안전하고 확실한 방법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특별한 증상이 없더라도 때 되고 시간 되면 저희가 건강검진을 꼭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그럼 알려주신 네 가지 증상 중에 하나라도 있을 때 당장 병원으로 가야 되는 건가요?
네, 하나라도 있어도 먼저 확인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이상 대장항문외과 의사 대장장인 한윤대였습니다.